2010년 영어 공부와 호주 여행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나는 무작정 대학교 4학년을 휴학한 채 호주를 향한다. 내가 향한 곳은 일본인들이 많다는 케언즈라는 도시였다. 케언즈에 도착해보니 아니나 다를까 일본 여자들이 길거리에 쏟아지는 걸 보고 난 희망에 벅차올랐다. 영어를 마스터하고 일본인 친구, 특히나 여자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면서 보내겠다는 나의 의지와는 다르게 내가 거의 2년 동안 같이 했던 거는 앤서니 형이었다. 이 형이랑은 거의 도박 투어만 했던 것 같다. 대기업 임원이었던 아버지 빨로 강남에서 살면서 강남 파락군 출신이었던 앤서니 형은 키도 180이 넘었고 책도 많이 읽어서 교양도 제법 있었으며 절권도로 단련해서 그런지 몸도 날렵했다. 나랑도 좀 대화가 잘 통해서 우리는 어느 순간 잘 어울리게 됐는데 참 계속 이렇게 서로 윈윈하면서 자기 개발을 했어야 됐는데 우리는 카지노로 향하게 된다. 아, 또 2,000불 땄네? 야, 테드, 너 얼마 땄냐? 그 당시 나의 영어 이름은 테드였다. 뭐야, 형 2,000불 땄어? 아, 나는 룰렛으로 1,000불밖에 못 땄는데. 아, 형은 진짜 블랙잭 짱인 것 같아. 허, 아니야. 이소룡 얘기를 듣고 험불하게 했더니 플레이가 너무 잘 됐어. 그렇게 잘 될 때는 하룻밤에 1,000불, 2,000불 따면서 우리는 거의 도박에 통달한 카지노 마스터가 됐다고 착각을 했었다. 아니, 딜러한테 블랙잭 세 번이나 뜬 게 말이 돼? 아, 다 잃었네. 테드, 혹시 300불만 빌려줄 수 있어? 아, 형, 나도 룰렛으로 다 털렸어. 아, 빌려주고 싶은데 나도 돈이 없네. 형 뭐 어떻게 안 되나? 집에다 좀 전화해서 돈 좀 못 빌리나? 어, 이미 지난달이랑 이번 달이랑 마더콜 썼잖아. 그래서 마더콜은 엄마한테 전화해서 돈을 구해놓은 걸 말한다. 어, 마더콜 다 털리고. 아, 그러게. 아, 나도 마더콜 땡겨갖고 이제 더 이상 없잖아. 아, 이제 어떡하냐. 이렇게 둘 다 돈을 다 잃고 울부짖는 날은 도저히 답이 안 나올 것 같았는데 그 당시에 우리 둘이 자주 탔던 한 가지 희망의 빗줄기가 있었다. 그곳은 바로 호주 메인 은행 중에 하나인 ANZ 은행이었다. 이 은행은 특이한 게 신용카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체크카드로 마이너스 100불을 인출할 수 있었다. 거의 마통 같은 개념이다. 오, 테드, 나 100불이 인출됐어. 살았다. 역시 환불해야 돼. 형 진짜? 나도 뽑아볼까? 오, 대박. 나도 뽑았어. 오케이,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해보자.
그렇게 앤서니 형과 나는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카지노에서 게임을 하고 쉰 날에도 게임하고 다시 일하고 일한 돈으로 주급을 받아서 다시 카지노에 가는 반복적인 생활을 3개월 동안 이어갔다. 형님들 허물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